아유, 뭐 그냥 입질이 아주 미쳤어. 어우, 어우, 이거, 어우, 어우. 야, 자식 봐라, 이거. 아. <laughs> 이야, 아주 그냥 미친듯이 나오네, 이거. 피딩 타임. <laughs> 가라. 잘 크고. 자. 야, 얼마 만에 낚싯대를 또 펴보냐. 휴, 와. 어? 내가 갑오징어 잡았나봐요. 음, 맞네. 휴. 자, 또 가을 쭈갑 시즌이 일주일 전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드디어 또 시작이네요. 이제 본격적인 쭈갑 시즌이 한 두 달 정도 지금 집에서 이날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탐사차 올해는 조금 일찍 좀 시작이 된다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갑오징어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일단은 탐사차 좀 나왔습니다. 어, 가만 있어봐. 저기 없네? Oh my God. 이렇게 탐사차 나왔으니까 자, 간조 시간 전에 왔거든요. 잠깐 손맛 보고 확인만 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난리네 이거 난리야 또. 잠깐만 손맛만 보고. 좀 높은 구간이라, 아, 저쪽으로 그냥 가볼까? 높은 구간이라 좀 저쪽이 좀 잘 나오긴 하는데 조그만 녀석들이 좀 쪽쪽 당겨주려나? 생각보다 많이 빠졌네. 많이 빠졌어. 어우, 해 뜨면 진짜 없네. 해 뜨니까 진짜 없네요. 와. 아, 오랜만에 영목항 보니까 좋네. 아, 일 년에 거의 이때 아니면, 이때 아니면 거의 볼 일이 없어서, 영목항이. 아, 참. 야, 쭈꾸미 진짜 사이즈 좋다. 와, 쭈꾸미가 좀 사이즈가 괜찮네요. 잘 지내고 있구나. 잘 지내고 있어. 쭈꾸미가 아주 잘 지내고 있네요.
자, <laughs> 톡 때리는 입질 하나 들어왔습니다. <laughs> 잘 자라고 있네요, 이 자식. 아, 톡 때리는 입질로 들어왔어. 아, 나오니까 반갑네. 응? 반가워, 나오니까. 올해는 늦게까지 산란을 해서 아마 지금도 당연히 부화가 안 된 애들이 있을 거예요. 사이즈가 뒤로 갈수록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뭐 팔월 뭐 지금 뭐 초 뭐 이럴 때까지도 나왔으니까 인천권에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날 걸로 생각이 되네요. 그래도 미리 한 놈, 미리 한 놈들은 뭐 또 어느 정도 벌써 커가지고 입질도 하고 그러고. 어, 바람 지, 지기네. 아지 색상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왔어! 야, 묵직하다. 묵직해. 아, 묵직해. 아주 묵직해요. 쭈꾸미 자식아. 사이즈가 엄청 크죠? 어, 사이즈가 되게 커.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커요. 콧물이 안 나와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사이즈가 좀 큽니다, 보니까. 어허, 이거 봐라. 어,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입질. <laughs> 요만해도 <laughs> 입질 잘해요. <laughs> 야, 진짜 이만하다. 야, 잘 살고 있어라. <laughs> 요만해도 입질이 톡 하고 들어와. 잘 들어와. <laughs> 역시 갑오징어 입질은 크든 작든 아, 좋아, 좋아.
지금 들려오는 말에 의하면은 뭐 남당항, 당암포구 할 것 없이 지금 이쪽은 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근데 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다 잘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번 또 물때가 또 일월, 구월 일일 물때가 또 장난 아니잖아요. 선상 물때, 선상 물때예요. 선상, 좌대 이런 데 물때입니다. 워킹은 좀 물때가 좀 별로고 선상이나 좌대 이쪽으로 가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그게 나아요. 저도 좌대 쪽으로 잡았어요. 그리고 좌대 가서 전날 들어가서 밤 열두 시 땡 하면 그때부터 쫙 한번 잡으려고 전날 좌대 밤낚시 이제 지인하고 이제 친한 형하고 동생하고 두 명 친구로 넷이 잡아놨거든요. 아들은 학교 가서 못 가고 <laughs> 불쌍하게. 캬. 아유, 잘 나오네요. 뭐 다 요만한 긴 한데 <laughs> 잘 나옵니다. 잘 나와. 아, 색상 바꾸니까 잘 탑니다. 지금 물이 좀 이제 조금 있으면 들물이 돼서 아마 들물이 돼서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어두운 계열로 한번 써보자. 어두워. 자, 어두운 계열. 꼬마에게 에모. 아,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아보고 옮겨볼까요? 뭐 영목항은 뭐 이 정도면 되죠. 뭐 이 정도면 됐고, 바람이 좀 많이 부니까 원산도 쪽에 지금 저도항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저도항. 저도항 쪽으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편의점 또 편의점에서 아이스티 하나 사가지고 가서 저도항 한번 가볼게요. 자, 어허, 이거 봐라. 또 났네. 예, 또 싹 끄는데 탁 잡았는데 나왔어요. 아, 살짝 되는데 또 타네요. 살짝 되는데 또 탁 탔어. <laughs> 딱 요만하네. 딱 요만하네. <laughs> 싹 되는데 톡 하고 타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하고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원산도 쪽으로 한번 가보죠. 자, 저도항입니다. 저도항. 몇 분 계시네? 낚시할 자리가 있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까이 한번 가보고.
한 마리. <laughs> 바로 나오네. 자, 원산도에서 확인. 잘 가라. 연타네, 연타. 어우, 쭈꾸미인가요? 쭈꾸미 사이 괜찮네요. 선촌항 잠깐 구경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산도 바닥 이쁘게 싹 깔았네요. 선촌항. 어, 여기도 싹 다 했네. 아우, 아우, 냄새. 아. 낚시하신 분이 없나 본데 먹물이 없네요. 맞네. 학공치네, 학공치. 학공치 엄청 많네. 그렇지. 톡톡 때리는 입질. 아이고, 톡톡 때리는 갑오징어 입질. <laughs> 가라. 아. 자, 원산도에서도 확인하고요. 원산도에서도 확인하고. 바람이 미쳤네. 바람이 미쳤어. 바람이 미쳤어. 바람이 미쳤어. 예? 바람이 아주 미쳤어 아주. 어? 저걸 안 갖고 왔대? <laughs> 이거 떨어지면 바로 집에 가겠습니다. 애기도 안 갖고 왔네. 음, 쫙 당기면 탁 짜작 이렇게 당기네. 탁 짜작. 오, <laughs> 사이즈. 탁 짜작입니다. 탁 짜작. <laughs> 가라. <laughs> 탁 짜작. 간다. 갑오징어 손맛 보니까 좋네.
아하, 바로 또 입질 오네요. 바로 또 입질 와. 우후. 자, 아우, 뭐 그냥 요만한 녀석들 아주 그냥 잘 나오네. 자, 하도록 하고요. 아, 손맛 좋다. <laughs> 손맛 좋아. 아, 입질 끝내줘서 할만하네. 입질이 끝내줘. 어, 아우, 야, 이씨. 이거 놔버리네. 안 걸렸어. 쫙쫙 당기는 거 그냥. 아유. <laughs> 여기 맞네. 여기 다 있네. 석축인데 여기 다 있네, 이거. 잘라진 건 아니겠지? <laughs> 아, 왔어. 아주 끝내주는 입질. <laughs> 입질 지기네. <laughs> 미친듯이 나오는데? <laughs> 아, 참. 어, 이거 올해는 좀 기대해 볼 만한가요? 아니, 뭐 작년에는 별 잘 안 나왔었는데 이거 올해는 기대해 볼 만 하겠는데요. 이거 미친듯이 나오네. 쭉 간다, 쭉 간다. 저기 구월 한 중순 되면 진짜 재밌겠어요. <laughs> 아이고, 난리 났네. <laughs> 미쳤네. 야, 이렇게 잘 나온다고? 오, 야, 사이즈인데 이거. 야, 예, <laughs> 요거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이게. 요거 요거, 야. <laughs> 계란찜 해 먹어요. 계란찜. 응? 계란찜. 계란찜 해 먹어야 되겠어요. 아주 그냥. 어, 너무 잘 나온다. 어, 어이구, 뭐 그냥 미쳤네. <laughs> 입질 겁나 잘하네. <laughs> 아이, 손맛 좋아. <laughs> 어허, 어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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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야, 좋다. 잘 가라. 고맙다. 뭐 이렇게 손맛을 이렇게 보게 해줘, 자식들. <laughs> 와, 오호. 아이고, 뭐, 그냥, 아유. 어, 어, 이 사이즈. 야, 얘가 제일 크네. 어, 얘가 제일 커. 어, 야. 자식, 이거. 가라, 빨리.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 이거. 너무 재밌어. 어? 너무 재밌어요. 아주 그냥 미쳤어요. <laughs> 갑시다. 아, 아, 어, 이런데 다 깨졌어. <laughs> 아, 자, 일단은, 아, 올해는 약간 기대해 볼 만 해도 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애들이 많이 있네요. 작년에는 좀 잡기 어려웠었는데 다행히 올해 갑오징어들이 아주 많이 살아남은 것 같네요. 아, 일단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요. 구월 일일 날, 구월 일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픈데 밥 먹고 갈까?